안녕하세요, 상리입니다. 이번에는 편의점 한국 페어! 일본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기간 한정으로 한국 페어가 개최됐거든요. 너무 궁금해서 여러 가지 사왔어요. 한국 음식 상품이 많이 판매되고 있었어요. 6가지 정도 구입했어요. 또 먹고 싶은 상품이 있었는데 매진되어 있었어요. 아쉬워요. 그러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우선 한국식 계란 장조림이에요. 한국 페어 중에서도 이 계란 장조림이 너무 맛있다고 들어서 먹고 싶어서 사왔어요. 기간 한정이 아니라 항상 판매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많았어요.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조금 매콤하고 맛있었어요. 인기 많은 이유를 알겠어요. 라면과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양념치킨이에요. 양념치킨 너무 좋아해서 꼭 구입하려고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양념치킨 매워요. 맛있는데 좀 매웠어요. 이번 제가 구입한 한국 페어 상품 중에서 제일 매웠어요. 그리고 잡채! 잡채도 같이 먹을게요. 오, 잡채도 맛있었어요. 한국에서 잡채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매워요. 맛있어요. 매워요. 주먹밥과 간장게장의 주먹밥도 엄청 맛있다고 화제가 되고 있어서 먹고 싶었는데 매진되고 있었어요.
다음에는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개인적으로도 순두부찌개 너무 좋아해요. 오, 너무 빨간색이네. 매운 건가? 순두부찌개도 너무 맛있었어요. 두부가 생각보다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국물이 빨간색이지만 맵지 않았어요. 전혀 맵지 않았어요. 하나도 맵지 않았어요. 다음에는 디저트? 빵? 초코가 좀 녹아버렸지만 크리스피 크로와상이에요. 이것도 맛있다고 화제가 되고 있어서 궁금하고 있었어요. 맛있겠다. 한국의 크룽지라는 디저트를 이미지한 상품이래요. 크룽지라는 이름 처음 들었어요. 모르는 디저트예요. 맛있었어요. 바삭바삭해서 맛있었어요. 빵이라는 것보다 과자 느낌이었어요. 디저트는 치즈 호떡도 있다고 들어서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매진되어 있었어요. 마지막! 삼겹살 덮밥! 그리고 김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삼겹살 너무 좋아해요. 한국 페어의 김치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먹고 싶었는데 김치도 매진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간 한정이 아니고 항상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김치를 구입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역시 삼겹살 맛있다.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김치도 맛있었어요. 하나도 안 매워요. 매운 건 양념치킨 뿐이었어요. 이번에는 궁금했던 세븐일레븐의 한국 페어 상품을 먹어봤어요. 개인적으로는 삼겹살과 순두부찌개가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잘 부탁드립니다. 인스타 팔로우도 기다리겠어요. 추천 영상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